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오늘은 러블리 로즈의 날입니다. <laughs> 이 아이 제가 장미화분에 러블리 로즈 분갈이를 해놨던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고요. 이 아이 하나씩 보여드리자면, 이 아이는 지난번에 3월 9일 날 그 왕 러블리 로즈 뿌리 없던 수입된 왕 러블리 로즈 분갈이 했던 아이들 보여드립니다. 그때 요 공방분과 여기 카라분에다가 3월 9일 날 제가 이렇게 분갈이 해놨는데, 지금 요 아이들 뿌리 잘 내렸고요. 가운데 생장점을 보면 요 아이들이 물 반응을 하는 듯한 느낌이 보이죠. 요 아이 9개 분갈이 해놨던 거고요. 요 아이는 10개 분갈이를 해놨던 요 아이 생장점을 가만 보면 뿌리를 잘 내려서 이렇게 물 반응하고 성장하는 듯한 느낌 있죠. 오늘 제가 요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하엽 정리도 했습니다. 요 아이들이 또 뿌리 잘 내리면 하엽도 지잖아요. 이렇게 예쁘게 3월 9일 날이고, 오늘이 딱 4월 9일, 오늘이 4월 10날이죠. 오늘 4월 10날 딱 한 달 됐네요. 한 달 됐는데 요 뿌리 없던 아가들 이렇게 뿌리 잘 내리고 잘 성장하고 있는 모습 보여드린 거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2월 1일 날 분갈이를 해놨던 러블리 로즈, 요 아이도 2월 1일 날 분갈이를 했던 러블리 로즈 항공샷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요 아이는 1월 16일 날 분갈이를 했네요. 날짜를 보니까 1월 16일 날 요 아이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laughs> 요 아이도 12, 요 아이도 10두, 요 아이는 7두인가 그럴 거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21년 9월 3일 날 요 아이도 왕 러블리 로즈였었는데 지금 목대가 이만큼 자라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너무 예쁜 요 러블리 로즈 장미 화분에 분갈이 했던 아이들 보여드리고, 또 지난 한 달 전에 뿌리 없던 아이들 <laughs> 어떻게 됐는지 궁금해 하셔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요. 오늘 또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어제 스피드 다육에 또 왕 러블리 로즈 수입된 아이들이 왔어요. 그래서 여기 장미 화분에 오늘은 빨간 장미, 정열의 빨간 장미에다가 요 아이 러블리 로즈 분갈이에 한번 해볼게요. 지금부터 요 왕 러블리 로즈 분갈이를 할 건데요. 요 왕 러블리 로즈는 수입되어서 왔어요. 수입되어서 왔기 때문에 뿌리가 없는 거고요. 지난번에 3월 9일 날도 요 아이가 똑같은 게 왔었는데 지금 요 아이는 그때랑 조금 다르게 잘 보면 살짝 뿌리가 나고 있어요. 그때랑은 좀 더 다르게 살짝 뿌리가 나 있어요. 지금 잘 안 <laughs> 보이죠? 뿌리 난 거 보여드릴게요. 뿌리 난 거 여기 보면 하얀, 아이고 요 손 말고 여기 하얀 솜털 보이죠? 이렇게 뿌리가 살짝 나고 있는 요 왕 러블리 로즈는 한 개에 3,000원이에요. 그래서 개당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세트로 했거든요. 요 장미 화분, 요 소짜리 장미 화분이 26,000원인 거고요. 여기에는 러블리 로즈가 한 7개쯤 들어가요. 요 소짜리 그래서 요 아이 26,000원짜리, 그리고 요 아이는 좀 큰 사이즈예요. 요 아이는 36,000원인데 요 스피드 다육 사장님이 요 화분 두 개랑 왕 러블리 로즈 17개를 하면 11만 3,000원인데 사장님이 10만원에 할인을 해주세요. 그래서 세트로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저는 <laughs> 러블리 로즈 엄청 좋아하잖아요. 제가 러블리 로즈 keeping 선반을 하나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올해 목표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요거 두 개랑 왕 러블리 로즈 17개를 10만원에 구매를 해왔고요. 사장님이 요거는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 요거는 왕 러블리 로즈 판매했을 때 요 3두 군생을 5,000원에 판매했었는데 그때 판매하고 남은 아이들을 요 군생을 두당 1,000원씩 그래서 3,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그때 남았던 아이들. 그래서 사장님이 제가 왕 러블리 로즈 너무 좋아하고 요거 구매했다고 저한테 이렇게 선물로 <laughs> 주셨어요. 제가 또 스피드 다육 농장 촬영해주고 그러니까 사장님이 고맙다고 저한테 요거를 선물해 주셔갖고 요 아이도 심고 요 아이도 분갈이하고 요 아이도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요 아이들 분갈이를 한번 해볼게요. 요 아이들은 지금 요 조그만 사이즈 요 화분에는 한 7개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7개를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laughs> 여기 깔망을 깔았고요. 배수층으로 중간 마사 해주고 이쪽도 중간 마사 하는 김에 같이 이렇게 중간 마사 해놓고요. 해놓고 흙을 한번 채워 볼게요. 아이고. 흙을 좀 웬만큼 채운 다음에 하나하나씩 심어 볼게요. 요거는 한 7개 정도가 들어가는 걸 알고 있어요. 한 7개 정도 한번 해볼게요. 요 아이가 지금 뿌리가 아주 실뿌리가 나고 있고, 아까도 설명드렸듯이 한 달 정도 되니까 제 뿌리 없던 아이들이 지금 뿌리 잘 내리고 물 반응을 하고 있거든요. 제가 뽑아보진 않았지만 아마 뿌리가 잘 내리지 않았을까 싶은 거고요. 요 아이들 7개니까 제가 7개를 빽빽하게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요 간혹 이렇게 키가 큰 아이가 있거든요. 키 큰 아이는 가운데다 넣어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면 요 아이들 요거 이 꼬지를 잎장을 따서 이 꼬지를 해줘도 돼요. 여기 지금 보면 요 아이들은 하엽이 질 거거든요. 요 정도는 따서 이렇게 해줘도 상관없고요. 아 참, <laughs> 지난번에 제가 이 꼬지 130개 했잖아요. 그게 어떻게 됐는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오늘 와서 확인을 해봤더니 지금 살짝 실뿌리가 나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실뿌리가 나고 있는 아이도 있고 자구가 나오고 있는 아이도 있어요. 이따가 요거 분갈이 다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잎장을 따면은 이렇게 목대가 길어서 분갈이 해주기도 쉬워요. 어렵지 않아요. 이런 거는 좀 따주고, 이 아이도 보면 뿌리가 지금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뿌리가 많이 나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 금세 뿌리 잘 내릴 것 같아요. 요 러블리 로즈가 뿌리를 내리면 또 하엽을 지면서 얼굴이 조금 작아져요. 얼굴이 작아지면 이렇게 짱짱해지면서 예뻐져요. 그렇기 때문에 괜찮아요. 이 아이도 제가 조금 잎장을 떼고, 이렇게 잎장을 떼면 분갈이하기도 쉽겠죠. 이렇게 목대가 길어지니까 분갈이하기도 훨씬 쉬워요. 나머지는 이 아이들은 또 제가 또 잇꽂이를 또 해놓을 거예요. 그래서 러블리 로즈를 많이 많이 증식을 시켜서 <laughs> 번식을 시켜서 나중에 나눔도 하고 저희 keeping 선반 하나도 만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작은 사이즈는 정말 딱 7개 심으면 딱 좋아요. 그래서 세트로 화분, 작은 화분, 큰 화분에다가 러블리 로즈 17개 하면은 10만 원이지만 그렇게 하면 너무 부담되잖아요. 요 작은 화분에 러블리 로즈 7개 그렇게만 구매해도 괜찮고요. 아니면 화분이 있으신 분은 그냥 러블리 로즈 필요한 만큼만 구매해도 돼요. 꼭 세트로 뭐 7개, 10개, 17개 이렇게 구매 안 하고 필요한 만큼. 이 아이는 조금 작은 화분에 5개만 해줘도 예쁘거든요. 그러니까 집에 화분이 있으면 그 화분에 맞게 봐서 한 몇 개쯤 들어가겠구나 싶으면 그 정도만 구입하셔도 되는 거예요. 제가 <laughs> 러블리 로즈를 좋아해갖고 많이 키우잖아요. 관심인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러블리 로즈님은 어떻게 러블리 로즈를 그렇게 잘 키우냐 하는데, 제가 러블리 로즈를 진짜 좋아하니까 관심과 사랑을 많이 갖는 거예요. 제가 keeping장에 자주 못 오지만 keeping장에 올 때마다 세심하게 들여다보고 가는 아이가 요 러블리 로즈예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예쁘게 자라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쁘죠? 어렵지 않죠? 뿌리가 없어도 걱정 안 해도 돼요. 저 아이 한 달 만에 뿌리가 다 내려갖고 물 반응을 하고 있는 거 보면 한 달 만에 뿌리가 잘 내린 거죠. 제가 올 때마다 조금씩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주고 갔거든요. 이 아이 지금 뿌리가 있기 때문에 분갈이 하자마자 물을 줘도 됩니다. 이 뿌리가 없어서 물을 줘도 되나 하지만 이 아이가 지금 전부 다 목대가 다 말라 있기 때문에 즉시 물을 살짝 줘도 돼요. 지금 요 화분은, 아니야, 요 화분이 아니고 지금 요 흙이 많이 말라 있는 상태라서 저는 분갈이를 다 하고 살짝 물을 주고 갈 거예요. 이제는 요 아이는 제가 소림마사로 복토를 해주겠습니다. 소림마사로 복토해 줄게요. 요 소림마사로 이렇게 넣어주면 요 아이가 좀 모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오늘 날씨가 얼마나 더운지 지금 <laughs> 제가 등에 땀이 나고 있습니다. 여기 키핑장의 외부 온도가 오늘 날씨 온도가 23도, 24도까지 올라갔어요. 갑자기 한여름이 된 듯한 느낌이고, 지금 여기 키핑장 온도는 제가 지금 온도계를 안 쳐다봤지만 장난 아니에요. 제 얼굴이 지금 빨갛게 익었습니다. <laughs> 선크림도 발랐는데 불구하고 얼굴이 빨갛게 익었어요. 옆동에 계신 분이 와서 보시고 언니 얼굴이 빨갛게 익었어요. 그래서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모자를 쓰고 있어도 얼굴이 빨갛게 익는 듯한 느낌이에요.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들 꽃 구경 가시죠. 저는 지난 금요일에 <laughs> 강릉 경포대에 가서 벚꽃 구경을 하고 왔습니다. 바쁜 와중에 꽃 구경도 다녀왔어요. <laughs> 제가 정말 오랜만에 벚꽃 구경을 갔는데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랜만에 힐링하는 느낌? 바닷바람도 쏘이고 경포호 바람도 쏘이고 벚꽃 구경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완전 힐링했어요. 금요일날 회사 동료분들이랑 같이 휴가를 내서 경포대에 가서 놀고 왔습니다. 너무너무 좋았어요.
지금부터는 요 조금 커다란 장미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해볼게요. 여기에는 보통 한 10개 정도가 들어가거든요. 워낙 러블리 로즈가, 왕 러블리 로즈가 커다래서 10개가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근데 빽빽하게 심어 놓으면 이 아이가 조금 굳혀지면 나중에 자리가 공간이 남거든요. 그래서 러블리 로즈는 처음에 심을 때 완전 빽빽하게 심어주는 게 중요해요. 나중에 이 아이가 조금 굳혀지면 얼굴이 살이 좀 마르거든요. <laughs> 그러면은 이 아이들이 휑해질 수 있거든요. 잠깐만. 이 아이도 엄청 빽빽하게 심었었는데 이렇게 위에서 보면 조금 휑해졌잖아요. 이 아이도 진짜 빽빽하게 심었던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아이들은 분갈이 할 때 처음부터 빽빽하게 심어주는 게 중요해요. 오늘 조금 키가 큰 아이는 가운데다 심어줄게요. 이 아이들이 키가 큰 아이들도 있고 키가 좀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갖고 요렇게 막 되는 아이들은 좀 밑에 거는 따주는 게 좋아요. 이렇게 예쁘게 따주고 해볼게요. 이 아이들 보면 이 아이도 뿌리가 잘 나 있죠? <laughs> 뿌리가 잘 나 있어요. 이 아이는 한 10개쯤 들어가니까 제가 빽빽하게 심어 보겠습니다. 10개 심으려면 진짜 빽빽하게 심어야 들어갈 것 같아요. 이 아이가 화분이 입구가 생각보다 많이 크지 않아요. 그래서 10개를 다 못 심을 수 있는데 하다가 안 되면 9개만 <laughs> 심어도 될 거예요. 이 아이도 조금 밑에 잎장 좀 정리하고 심어줄게요. 정말 빽빽하게 심어줘야 합니다. 얘는 좀 더 따줘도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진짜 왕 러블리조예요. 엄청 사이즈가 커요. 엄청 큰 왕 러블리 로즈 가운데다가 심어주겠습니다. 오, 왠지 10개 안 들어갈 것 같은 느낌. <laughs> 너무 커서 10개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10개가 안 들어가면 잎장을 좀 떼서 빽빽하게 심어주면 됩니다. 남는 건 전부 다 잎꽂이 해도 되고요. 요즘이야말로 날씨가 진짜 좋아서 잎꽂이 하기 진짜 좋은 계절이에요. 잎꽂이 하면 되니까. 홀.
이 아이들, 얘는 잎장이 더 통통해요. <gasps> 대박이에요. 너무 예쁘죠? 왠지 10개 심기 힘들 것 같은 느낌이에요. 가운데 줄을 뒷줄 3개 심어주고 가운데 4개 심어주고 앞에를 5개 심어주면 10개가 되거든요. 근데 가운데가 너무 빽빽해요. 가운데를 4개 심어주고 앞뒤로 3줄을 심어주면 됩니다. 여기 어휴, 이거 잘 안되면 잎장을 좀 떼서 <laughs> 심어주세요. 목대도 엄청 통통해요. 목대도 너무너무 통통해. 왕 러블리 로즈다 보니까 목대까지 완전 통통해갖고 장난 아니죠. <laughs> 우여곡절 끝에 지금 가운데를 4개를 해주긴 했는데, 와, 7, 10개가 들어가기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제가 빽빽하게 심어 보겠습니다. 좀 작은 거 앞쪽으로. 어쨌든 될 거는 같죠? 빽빽하게. 대박. 우와, 꾹꾹 눌러서 10개 <laughs> 들어갔어요. 일단 꾹꾹 눌러서 10개 들어갔고요. 가운데 흙을 좀 중간중간 흙을 좀 채워 볼게요. 흙을 채우면서 모아줘도 괜찮아요. 와, 점점 햇볕이 들어오고 있어서 엄청 더워요. 여러분들은 오늘 무엇 하나요? 오늘은 4월 11일입니다. 오늘 봄꽃, 벚꽃 구경하기 너무 좋은 날이에요. 산으로, 개천으로 벚꽃 구경하기 너무 좋은 거고요. 보니까 개나리도 다 피었더라고요. 개나리, 진달래도. 그래서 산에 가도 개나리, 진달래도 예쁠 것 같고, 강가에 벚꽃도 예쁠 것 같고, 어디 가든 날씨도 좋고 바람도 시원해 갖고 오늘 나들이 하기 너무 좋은 날인 것 같아요.
저는 금요일날 꽃구경을 했기 때문에 오늘은 키핑장에서 다육이랑 다육이 꽃 보며 놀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는 소림마사로 복토를 해줄게요. 이 아이는 복토를 해주면 이 아이들이 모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나중에 복토가 들어갈 자리가 없으면 복토를 안 해주고 나중에 목대가 어느 정도 생겼을 때 그때 복토를 해줘도 괜찮아요. 저는 가에만 조금 밀어서 넣어주려고 해요. 가운데는 복토 못 해줄 것 같아요. 너무 빽빽해서 못 해주고 가장자리만 이렇게 조금씩 복토를 넣어줄게요. 됐다, 됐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해서 러블리 로즈 분갈이를 마쳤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러블리 로즈 대자 화분에 10개, 여기 중간 소자 화분에 7개에서 이렇게 분갈이를 마쳤고요. 제가 군생도 분갈이를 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서 그 아이는 다음 편으로 넘겨드리고, 잇꽂이 경과 보고도 군생 분갈이 할 때 보여드릴게요. 요 러블리 로즈는 아무리 봐도 요 장미 화분이 가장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5월은 가정의 달이잖아요. 어버이날도 있고 선물할 때가 많잖아요. 고마우신 분들한테 이렇게 러블리 로즈를 요 장미 화분에 예쁘게 분갈이해서 선물 한번 해보세요. 너무너무 예쁘네요. 완전 환상이죠. <laughs> 이렇게 요 아이를 잘 굳히면 이렇게 된답니다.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러블리 로즈 분갈이 영상 마칠게요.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